쌀을 주식으로 하는 식문화권에서는 오래전부터 젓가락을 사용해왔습니다. 식사를 할 때 포크보다 젓가락을 사용하면 IQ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젓가락은 포크보다 2배가 넘는 30여 개의 관절과 50여 개의 근육이 작동해서 지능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나무젓가락보다는 무거운 쇠젓가락이 뇌의 운동작용을 높이는데 더 효과적이라고 하죠. 한국식 젓가락은 중국식 젓가락이나 일본식 젓가락과는 달리 금속으로 만들어져서 무게감이 있고 미끄럽기 때문에 그 어렵다는 젓가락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같은 젓가락 문화권에서도 중국과 일본인은 한국의 금속 젓가락을 사용하면 젓가락질을 잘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한국인의 평균 지능이 가장 높은 이유를 쇠젓가락 문화에서 찾는 학자들도 있죠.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보이밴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트윗된 인물 5년 연속 1위. 이런 화려한 수식어를 달고 다니는 한국의 자랑스런 K-팝 그룹 BTS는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도 화제를 몰고 다닙니다. 그런데 BTS의 먹방을 보고 세계 팬들이 깜짝 놀라는 일이 있었습니다. 멤버 전원이 한창 잘 먹을 나이인 20대 청년답게 핫도그, 햄버거, 피자, 떡볶이, 떡꼬치, 케이크 가리지 않고 복스럽게 잘 먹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한국인들의 눈에는 평범한 식사처럼 보이지만 서양인들의 눈에는 화제가 된 그것은 바로 음식 종류를 가리지 않는 젓가락질입니다. 글로벌한 인기를 누리며 세계 어디를 가나 VIP 대접을 받는 BTS는 소소한 일상과 소탈한 모습으로 더욱 사랑을 받습니다. 방영이 될 때마다 전세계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는 리얼 버라이어티 예능 달려라 방탄은 그들의 소탈한 모습과 어리숙한 모습, 귀여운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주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방송을 보며 방탄소년단의 인간적인 모습이나 평소 습관을 알아내기도 하면서 멤버들의 행동 특징들을 찾아내면서 뿌듯해하기도 하죠. 그런데 해외 팬들이 달려라 방탄을 보면서 젓가락을 쓰는 BTS의 모습에 깜짝 놀라고 말았는데요. 젓가락은 국수를 먹을 때만 사용하는 줄 알았던 해외 팬들은 종류를 가리지 않고 젓가락을 사용하는 BTS 멤버들의 화려한 젓가락 기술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BTS가 능숙함과 함께 힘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 핫도그를 젓가락으로 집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볍게 반찬 집듯이 집어든 핫도그를 본 해외 팬들은 어떻게 저렇게 먹을 수 있는 거야? 난 젓가락으로는 라면도 못 먹어. 다음 단계는 젓가락으로 물 먹기라며 놀랍니다. 피자를 젓가락으로 먹는 모습도 보입니다. 퀘사디아도 젓가락으로 먹습니다. 이를 본 한 이탈리아인은 쟤네는 진짜 찐 한국인이야. 퀘사디아를 젓가락으로 먹고 있어라며 놀라죠. 멕시코인의 반응도 재미있는데요. 멕시코인으로서 퀘사디아를 젓가락으로 먹는 걸 보고 있자니 정말 혼란스럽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하지만 BTS의 젓가락 먹방은 멈추지 않습니다. 케이크도 젓가락으로 떠먹습니다. 깜짝 놀라는 해외 반응들 사이에 한국인들은 BTS에 공감하는 댓글을 달기도 하죠. 젓가락으로 먹으면 크게 한 조각을 덜어낼 수도 있고 조금만 떼어 먹을 수도 있어. 훨씬 편하다는 걸 모르냐.
급식으로 단련된 젓가락 마스터들. 이제 K젓가락질도 수출해야 함. 너희들 과자도 꼭 젓가락으로 먹어봐라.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는다. 근데 젓가락 진짜 편하긴 함. 포크나 숟가락은 솔직히 내 마음대로 미세하게 제어하기 어렵잖아. 젓가락은 내 능력껏 조절할 수 있음. 무조건 젓가락으로 먹어야 위생적으로 좋음. 손가락에 아무것도 묻히기 싫다는 의지의 표현이지. 젓가락 하나면 모든 걸 잡을 수 있으니까. 생각해보면 젓가락질에 김치도 한몫하는 듯. 김치 큰 거 나눌 때 손에 힘이 없으면 안 되고 은근 기술이 필요하잖아. BTS는 떡꼬치를 먹을 때도 젓가락을 놓지 않습니다. 떡꼬치는 분명 잡고 먹을 수 있는 꼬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태로 젓가락으로 집어 떡을 먹고 있죠. 치킨을 먹을 때도 당연히 젓가락을 이용합니다. 뼈 있는 치킨을 젓가락으로 먹는 건 같은 한국인이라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BTS에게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BTS는 모든 종류의 음식을 젓가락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먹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 음식이든 손에 묻히지도 않고 크기도 내 입에 들어갈 만큼 적당하게 조절해 먹는 거죠. BTS는 사소한 행동 하나까지도 세계인에게 영향을 주기에 이들의 종류를 가리지 않는 젓가락 사용도 세련되고 멋있다는 반응까지 보이며 한국의 젓가락에 대한 관심까지 확장되는 분위기인데요. BTS의 영향력으로 한국의 젓가락이 화제가 되기도 했지만 한식의 세계화로 한국 젓가락에 관심을 두는 세계인들도 많아졌습니다. 몇 해 전 한국관광공사는 일본인을 대상으로 한국에서 쇼핑하고 싶은 아이템을 조사했는데요. 일본은 한국과 같은 동양권으로 젓가락 사용 문화권이기도 하죠. 그런데 일본인들이 한국에서 사가고 싶은 아이템 10위 중 9위가 수저 세트입니다. 일본의 젓가락은 대부분 나무로 만들어져 조금만 사용해도 벗겨지거나 위생적으로 좋지가 않죠. 하지만 한국의 수저 세트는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더 위생적이고 오래 쓸 수 있다는 것을 일본인들도 눈치챈 것입니다. TV 예능 윤식당에서 한국의 금속 젓가락을 본 서양인의 반응도 흥미로웠는데요. 윤식당을 찾은 스페인 남녀는 테이블에 세팅된 젓가락을 보면서 오, 젓가락이다. 재밌다. 쇠로 된 젓가락이네라며 젓가락에 흥미를 보입니다. 그들은 연신 근사하다. 신기하지? 쇠젓가락이라며 놀라더니 이걸로 사람 죽일 수도 있겠는데라는 다소 엉뚱한 소리까지 하는데요. 사실 한국의 스테인리스 젓가락이 난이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무겁다, 미끌거린다, 사용하기 어렵다는 평을 하기도 하지만 한국, 중국, 일본의 젓가락을 비교한 결과를 보면 한국의 젓가락이 가장 실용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의 젓가락은 대부분 나무 젓가락이고 밥그릇을 들고 젓가락으로 밥을 쓸어먹는 문화 때문에 젓가락의 길이가 가장 짧고 생선가시를 잘 바르기 위해 끝이 뾰족합니다. 중국의 젓가락은 멀리 있는 음식을 집어오다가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끝이 뭉툭하고 튀기거나 볶는 요리에 용이하게 길이가 가장 긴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의 젓가락은 쇠로 만들었지만 중국, 일본의 젓가락과 다르게 모양이 평면적이죠. 그래서 한국의 젓가락은 셋 중에 가장 세밀한 것을 잡기가 쉽습니다. 가볍고 위생적이기도 하죠.
표면에는 아름다운 문양을 새겨 넣어 아름다움과 동시에 잡았을 때 미끄럽지도 않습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수저 손잡이에 숭례문, 기와 모양, 굴비 등이 그려진 수저 세트는 전 세계로 성황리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젓가락 수출업체의 대표는 쇠젓가락의 세계화란 사실 한식의 세계화와 다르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최근 한식의 세계적 인기에 힘입어 쇠젓가락 판매도 더욱 늘어나고 있다죠. 사실 젓가락은 서양인들에게 아시아인을 차별하는 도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얼마 전 버거킹 뉴질랜드 지사가 제품 홍보를 위해 만든 동영상에는 큼직한 햄버거를 길고 굵은 젓가락을 이용해 힘겹게 집어먹으려는 남성과 여성의 모습이 나옵니다. 광고는 신제품인 버거가 베트남 버거라는 이유에서 길다란 젓가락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거죠. 이 광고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리며 버거킹의 인종차별에 분노를 했는데요. 젓가락을 무시했다가 욕을 먹은 브랜드는 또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브랜드 돌체가바나가 젓가락을 등장시킨 것인데요. 문제는 빨간 드레스를 입은 중국인 모델이 젓가락으로 피자, 파스타 등의 음식을 먹으려 안간힘을 쓰는 모습이 역시나 매우 불편해 보이고 우스꽝스럽게 표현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 내에서 중국을 모욕했다는 비판을 받았으며 해당 브랜드의 불매운동으로 이어졌죠. 돌체가바나의 설립자는 곧바로 사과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 단정짓던 햄버거, 스파게티, 피자를 BTS가 젓가락으로 먹는 모습에는 모두 열광하고 신기해하고 따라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세계인이 젓가락 사용을 더욱 멋진 문화로 인식하게 하는 한국 젊은이들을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